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일본이 국제회의에서 독일의 정면으로 반박당하는 장면을 노출하며 망신을 제대로 당했습니다. 지난 2월 아사히 신문은 올해 G7 의장국인 일본이 4월에 홋카이도 삿포로에서 열리는 G7 기후에너지 환경장관회의에서 오염수 방출을 위한 투명한 과정을 환영한다는 표현을 공동 성명에 넣기 위해 각국과 조율 중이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아울러 일본 정부는 G7 환경장관회의에서 제염토 재활용 계획에 대해서는 진척을 환영한다라는 문구도 함께 넣도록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염토란 방사성 물질에 오염돼 제염 작업을 통해 걷어낸 토양을 의미하는데요. 일본 정부는 기준치, 즉 1kg당 8,000베크렐 이하인 제염토는 다시 사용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와 도쿄전력은 올해 여름부터 원전에서 1km 떨어진 바다에 오염수를 방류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자국 어민들은 여전히 반대하고 있고 한국, 중국, 러시아, 태평양 도서국 등도 우려를 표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제염토 재활용에 대해서는 일본 내에서조차 반발의 목소리가 큽니다. 후쿠시마현 이이다테무라에서는 농지 재사용 작업이 진행되고 있지만 미나미소마시와 니혼마스시에서는 주민의 반대로 계획이 좌절됐습니다. 사이타마현 도로코자와시의 재활용 계획도 주민들의 반대로 진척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일본의 오염수 방류 결정은 주변국들에게 비난을 받는 것은 물론이며 일본 내에서조차 지지를 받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일본은 올해 자신들이 G7 의장국인데다가 홋카이도에서 환경장관회의가 열리는 이 기회를 활용하기 위해 엄청난 준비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일본의 목적은 단순합니다. G7 환경장관들로부터 오염수 방류 결정은 안전하다, 오염수 방출을 위한 투명한 과정을 환영한다는 문구가 들어간 공동 성명을 만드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G7 회원국들을 구워 삶으려 했던 것인데요. 결말은 어땠을까요? 예상대로 일본의 순진한 계획은 그야말로 국제무대 공식 석상에서 처참하게 거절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독일로부터는 우리가 언제 오염수 방류에 동의했냐는 직설적인 항의까지 듣는 참담한 결말을 맞고 말았습니다. 지난 16일 일본 삿포로에서 열린 주요 7개국 기후에너지 환경장관회의에 공동의장을 맡은 니시무라 아키히로 일본 환경상과 니시무라 야스토시 일본 경제산업상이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이날 니시무라 경제산업상은 G7 환경장관회의 기자회견장에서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포함한 후쿠시마 원전 해체의 착실한 진전과 또 과학적 근거에 기반을 둔 일본의 투명한 대응이 환영받았습니다. 주요 국가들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지지했습니다. 그러자 바로 옆에 있던 슈테피 렘케 독일 환경부 장관은 정색을 하며 즉각 반박했습니다. 도쿄전력과 일본 정부의 노력에 비상한 경의를 표하지만 환경 관련 장관들이 오염수 방류를 환영할 수는 없습니다. 일본 면전에서 독일이 우리는 오염수 방류에 동의한 적이 없다며 공개적으로 반박하는 매우 이례적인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머스케진 니시무라 경제산업상은 기자회견 직후 내가 말을 잘못해서 환영받은 대상에 방류까지 다 포함시켜버렸다. G7은 처리수의 방류가 국제기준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기 위한 국제원자력기구의 독립적 검증을 지지했다고 갑작스럽게 말을 바꿨습니다. 결국 G7 공동성명에는 방류를 지지한다는 일본의 바람과는 달리 국제원자력기구의 독립적인 검증을 지지한다는 원론적인 내용만 담겼는데요. 또한 일본 정부는 후쿠시마 원전사고 인근 지역에서 긁어낸 제염토, 즉 방사성 물질에 오염된 토양을 재활용하려는 계획에 대해서도 G7의 지지를 얻어내려고 했으나 실패했습니다. 이날 G7의 공동성명에는 일본은 제염토 토양의 재활용과 최종 처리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 IAEA 전문가 그룹과 협력하고 있다는 내용이 담겼는데 이 역시 원론적인 상황만 언급했을 뿐입니다. 주요국의 지지를 얻어 일본 내부와 주변국의 부정적 여론을 돌파하려는 속셈이었던 일본, 하지만 결국 얻어낸 것은 망신살 뿐이었습니다. 일본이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두면서 국제사회의 지지를 얻은 것처럼 조작까지 시도했던 이유는 자국 내 여론이 너무 안 좋기 때문입니다. 최근 조사에 의하면 일본 국민의 52%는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는 국민의 이해를 얻지 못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일본 원자력 문화재단이 전국의 15살에서 79살 남녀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응답자의 51.9%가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 국민의 이해를 얻지 못하고 있다고 답했고, 더 충격적인 것은 국민의 이해를 얻고 있다는 응답은 고작 6.5%에 그쳤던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후쿠시마 어민들의 반대 여론입니다. 어업인들이 오염수 방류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가운데 관계자의 이해를 얻을 때까지 바다 방류를 실시해서는 안 된다는 응답이 42.3%로 실시해야 한다는 응답 5.6%보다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도쿄전력은 사장 명의로 오염수 바다 방류와 관련해 관계자, 즉 어업인의 이해를 얻지 못하면 어떠한 처분도 하지 않는다라고 문서로 약속한 바 있는데요. 이렇게 약속을 해놓고서 손바닥 뒤집듯 약속을 파기하고 오염수 해양 방류를 강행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2월 후쿠시마 어민들은 이번에 G7 환경장관회의 기자회견장에서 망신을 당한 니시무라 야스토시 경제산업상과 의견 교환회에서 만나 오염수 해양 방류에 반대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전달했습니다. 노자키데스 후쿠시마현 어업협동조합 연합회장과 어업인들은 원전 문제를 담당하는 니시무라 경제산업상에게 우리는 해양 방류에 대해 이해하지 않았는데 봄이나 여름쯤이라고 방류 개시 시기를 제시한 것은 무슨 일이냐며 분노를 표했다고 도쿄신문은 전했습니다. 오염수를 방류하기 시작하면 후쿠시마현의 수산물이 이미지 악화로 피해를 볼 수 있다며 반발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 니시무라 경제산업상으로 대변되는 일본 정부는 2015년에 이어 또 한 번의 거짓말을 했습니다.
어업인들이 앞에 있는 자리에서는 관계자의 이해 없이는 어떠한 처분도 하지 않겠다고 해명을 해놓고 한쪽에서 열심히 해양 방류를 위한 해저 터널 공사를 진행시킨 것입니다. 이미 오염수 방류를 위한 도쿄전력의 공사는 막바지에 접어든 상태입니다. 이 공사의 핵심은 원전에서 실제 방류가 이루어지는 바다 밖 1km 지점까지 해저 터널을 새로 만드는 작업입니다. 해저 터널을 통해 해안에서 좀 더 떨어진 곳에 오염수를 방류하면 방사성 물질인 삼중수소를 더 쉽게 희석하고 수산물 오염 우려로 인한 어민 피해도 줄일 수 있을 것이라는 일본 정부의 황당한 판단 때문입니다. 도쿄전력은 6월까지 모든 공사를 끝낼 방침인데요. 그런데 후쿠시마 원전을 설계했던 고토 마사시 박사가 얼마 전 충격적인 증언을 했습니다. 고토 마사시 박사는 원전과 원자로 격납 용기를 설계한 원전 전문가로 현재 일본 원자력 시민위원회 위원으로 활동 중인 인물입니다. 그는 후쿠시마 원전 사고 당시 일본 도쿄전력이 처음에는 부정하다가 할 수 없이 뒤늦게 인정한 노심 용융의 위험성을 처음부터 주장했습니다. 노심 용융이란 원자로의 냉각장치가 정지되어 내부의 열이 이상 상승해 연료인 우라늄을 용해함으로써 원자로의 노심부가 녹아버리는 일입니다. 일본 원자력 시민위원회 위원으로 활동 중인 고토 마사시 박사는 최근 후쿠시마 원전 사고의 기술적 평가라는 주제 강연에서 후쿠시마 원전 사고는 쓰나미 때문이 아니라 원전 자체 결함과 지진이 원인이라는 충격적인 주장을 했습니다. 즉 원전 자체에 결함과 부실이 있었다는 이야기인데요. 고토 박사는 당시 나는 원전 폭발이 있을 거라는 예측을 했었다. 그래서 가명으로 원전의 위험성을 알려왔다. 하지만 아무리 위험하다고 말해도 소용이 없었다. 설계 담당자로서 후쿠시마 원전 폭발의 책임을 통감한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면서 사고 당일 지진이 일어나면서 후쿠시마 원전 철탑과 변전 설비가 망가져 원전의 내부 전원이 상실됐고 이후 비상용 발전기가 가동됐으나 원자로의 냉각장치가 작동하지 않았다라고 회고했습니다. 이 때문에 후쿠시마 원전 1에서 3호기가 멈췄고 원자로의 압력을 낮추는 안전밸브도 작동하지 않았다는 것인데요. 이후 냉각수 공급에도 차질이 생기면서 연료봉이 노출돼 노심 용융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일단 노심 용융을 시작하자 원자로의 피폭관이 수증기와 반응해 대량의 수소가 발생해 격납 용기에 가득 차게 됐고 격납 용기에 있던 수소가스가 새면서 방사성 물질이 외부로 유출돼 후쿠시마 원전 인근을 오염시켰던 것입니다. 쓰나미 이전에 이미 결함이 있었고 원전이 지진 진동 때문에 고장이 났고 도쿄전력의 안일한 사고 대책이 더해지면서 참사가 터졌다. 원전 설계자 고토 마사시 박사가 요약한 후쿠시마 원전 폭발의 원인입니다. 일본이 이렇게 사고 원인과 후쿠시마 원전의 심각성에 대해 숨기는 데에만 급급했기 때문에 독일 대표가 외신 기자들이 그렇게 모여있는 자리에서 일본 대표의 면전에 대놓고 우리는 방류를 동의한 적이 없다라고 저격했던 것입니다. 이런 망신을 당하고도 국제사회의 지지를 받고 있는 양 어물쩡 넘어가려고 한다면 G7 국가 안에서도 일본은 신뢰할 수 없는 나라로 낙인 찍힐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